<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8절입니다. 18절 한 절 읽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복음서는 부활 사건을 다룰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부활하셨는지의 과정보다는 부활한 이후에 빈 무덤을 통한 증인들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크게 네 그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부활을 믿게 된 막달라 마리아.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두 눈으로 보고 믿게 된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의심을 통해 믿게 된 도마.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예수님께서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왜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믿는 과정에 오래 머무는 것보다 믿고 증인의 삶으로 사는 것이 더 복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상황에 집중합니다. 첫 번째는 빈 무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한 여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약 2000년 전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의 가장 강력한 증거는 바로 사람들입니다. 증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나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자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증인으로서 이 땅에 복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믿어가는 과정 또한도 복된 과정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상황은 1절서부터 10절까지 빈 무덤입니다. 등장인물은 첫 번째는 막달라 마리아, 두 번째는 두 명의 남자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1절에 등장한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 지역, 즉 어촌 마을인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을 만나 치유를 받은 마리아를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 안식일 첫날 일찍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봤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녀는 지금 돌이 옮겨진 것을 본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녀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다라는 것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저자는 낮과 밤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의도적으로 사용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빛이 어둠에 비치니 어둠이 깨닫지 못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밤에 찾아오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서 낮에 그녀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빵 조각을 받고 나갔을 때 성경은 밤이었다라고 의도적으로 기록합니다. 그래서 1절에 막달라 마리아가 아직 예수님의 부활을 깨닫고 있지 못함을 어둠이란 단어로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께 최선을 다한 여자 제자였습니다. 그녀는 안식일에, 즉 토요일에 무덤에 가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안식일이 끝나고 날이 밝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그녀의 헌신을 우리에게 드러냅니다. 그리고 2절은 그녀가 본 것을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시신을 누가 가지고 갔는데 누가 가지고 갔는지 모른다입니다. 일단 그녀는 본대로 증언을 합니다. 그러자 3절에 베드로와 다른 제자 한 명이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5절에 베드로가 아닌 다른 제자가 먼저 무덤에 도착했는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예수님의 몸을 감싸고 있었던 세마포가 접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부분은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맞지 않았음을 간접적으로 드러냅니다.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더라면 분명히 긴급한 상황 속에 세마포를 쌓여있는 시신 통째로 가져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세마포가 의도적으로 포개져 있음을, 즉 정리되어져 있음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바로 부활의 간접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복음서는 사람의 증언에 더욱더 초점을 둡니다. 그래서 8절에 보시게 되면 베드로 또한 뒤늦게 도착하고 보고 믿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지만 9절에 그들이 믿었다라는 것은 부활이 아닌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라는 것을 믿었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두 명의 남자 제자들은 자기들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본 세 명의 증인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세 명의 특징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였더라도 최선을 다해 그것에 반응했다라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금요일 저녁, 즉 안식일의 시작점에 장례의식을 다 하지 못했으므로 안식일이 지나고 일요일 새벽에 예수님의 장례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 찾아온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제자는 그 소식을 듣고 일단 확인하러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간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최선을 다해 복음의 그 소식에 반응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각자의 믿음의 위치에서 말씀에 최선을 다해 반응하게 되면 분명히 부활의 믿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요한복음의 부활의 증인들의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믿게 됩니다. 두 번째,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도마는 의심과 확인 과정을 통해 믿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라고 기록합니다. 11절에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는 다시 무덤으로 돌아와서 그 무덤을 떠나지 못하고 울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12절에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시신이 있었던 곳에 머리편에 있었고 하나는 발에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구약시대 때 언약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언약궤 기억하시나요? 두 돌판이 있는 언약궤. 그 언약궤의 덮개에는 두 명의 천사의 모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 성전 안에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서 찢어지게 되고 지성소가 열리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은 어찌 보면 열린 언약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에 천사가 여인에게 왜 울고 있는지 물어보지만 그녀는 그 둘이 천사인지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예수님의 몸이 없어진 것으로 인해 슬퍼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14절에 한 남자가 서 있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녀에게 15절에 보시면 여자여 어찌하여 울고 누구를 찾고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이 그 동산을 지키는 경비병인 줄 알고 예수님의 몸을 어디로 옮겼는지 그 장소를 알려달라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16절에 예수님은 드디어 그녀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녀의 이름을 들은 그녀는 그분이 예수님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의도적으로 목자와 양의 관계를 드러냅니다. 양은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17절에 예수님은 그녀에게 본인을 붙들지 말라라고 명령하시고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했다. 즉 하늘로 올라가는 것, 승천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를 붙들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왜 제자 도마에게는 예수님의 몸을 만지도록 허락을 하시면서도 그녀에게는 왜 허락하지 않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마태복음 28장 9절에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 이외에 다른 여성들도 있었는데요. 예수님을 확인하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의 발을 붙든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나를 더욱 붙들지 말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그녀에게 미션이 있음을, 사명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이 소식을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도마 같은 경우는 아직 그가 믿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져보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한 예수님이 그녀의 이름을 부르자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것입니다. 믿었으면 우리들에게는 사명이 있음을, 미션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제한된 삶 속에 예수님을 확인하다가 시간을 다 보내는 것보다는 믿음을 갖고 사명대로 사는 증인의 삶이 더 복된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15절에 요한복음은 동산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첫 번째 동산, 즉 하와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지었더라면 두 번째 예수님의 동산에서는 이 여인이 첫 번째 증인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동산의 회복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본 첫 번째 증인이자 예수님의 부활을 본 첫 번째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녀의 사명은 17절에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떠하신가요? 아직도 예수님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부활하셨는지 안 부활하셨는지 믿어가는 과정 중에 계신가요? 아니면 막달라 마리아처럼 믿음을 갖고 복음을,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자들이신가요? 전자이던 후자이던 우리는 말씀에 먼저 적극적으로 반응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빈 무덤을 본 증인이 부활한 예수님을 본 증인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18절에서는 막달라 마리아가 증인으로서 사명을 전하는 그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 증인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에 최선을 다해 반응해야 합니다. 한 명의 여자 제자도 두 명의 남자 제자들도 적극적으로 반응함으로 최소 빈 무덤이라도 확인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살아있는 증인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을 믿는 자들은 이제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첫 번째 동산에서 실패한 하와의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삶은 증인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아직 믿음이 약하신 분들께서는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믿으신 분들은 이제 증인의 삶으로 살아내시길 바랍니다.